안녕하세요. 해피바이러스입니다. <laughs> 지금 전국적으로 그 법륜스님 즉문즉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날짜 공유를 한번 해드려야겠다 생각해서 링크를 걸까 아니면 이거를 나와 있는 내용을 화면에 어떻게 비춰질까 조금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냥 바로 이 방법을 쓰면 되겠더라고요. 정토지 4월 달에 지금 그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. 보이시나요? 네. <laughs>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보이시나요? 네. 4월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가셔서 꼭 법륜스님의 강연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보여지는 날짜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4월, 5월 달 거는 여러분들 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? 4월 말부터? 네네. 그래서 막 열의가 있으신 분들은 차 타고 가서 보시더라고요. 자기 지역에 안 오시는 분들은. 제가 있는 진주로 오셔도 되고요. 진주 거는 안 나와 있네요. 여기는. 왜 그럴까요? 4월 17일. 아하. 이게 5월 7일까지만 나와 있네요. 진주는 5월 9일 목요일 날 저녁 7시에 하거든요. 네네. 6월 13일까지 올해도 전국에서 계속 되니까 또 5월 7일 이후 거는 또 다른 데 있으면 제가 링크를 걸든지 아니면 말로 설명을 하든지 그렇게 한번 할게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건강하세요. 법륜스님 즉문즉설로 놀러 오세요. <laughs> 보러 오세요. <laughs> 아이고 화면 떨려서 죄송해요.